서울창업허브와 함께하는 마케팅 분석 기법을 활용한 창업 비즈니스 모델 개발 과정 스물두 번째 강의 마케팅 조사 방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강의를 진행할 석준희입니다. 자, 어, 저번 강의를 들었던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저는 다소 학문적 기반에서 어, 마케팅 관리에 대한 혹은 마케팅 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하는 내용은 어, 박찬수 교수님의 마케팅 원리 제육 판에서 많은 부분을 차용을 했고요. 그 이외에도 제가 사용한 웹사이트나 혹은 사용한 자료들의 경우에는 그 출처를 어, 명기를 하였으니 어, 향후에 이용하실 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어, 마케팅 조사 방법 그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마케팅 조사의 범위입니다. 자, 어, 표 십삼 다시 이라고 나와 있는 이 표에는요, 미국의 사백삼십오 개 기업들의 마케팅 조사 활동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은 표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뭐 A부터 이 F까지 카테고리를 크게 나누어 놨고요. 거기에 이렇게 일 번부터 몇 번, 사 번까지, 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혹은 여기 칠 번까지도 있네요. 이렇게 번호를 매겨서 음, 구체적인 그 조사의 범위를 이렇게 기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퍼센트 밑에 있는 이런 숫자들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 앞서 사백삼십오 개, 미국의 사백삼십오 개 기업들에 대해서 마케팅 조사를 하느냐 혹은 하지 않느냐, 이 항목에 대해서 마케팅 조사를 하느냐 혹은 하지 않느냐를 조사한 다음에 한다의 비율을 이렇게 적용을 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봤더니, 자, 산업과 시장의 특성 및 추세에 대해서는 사백삼십오 개 기업들 중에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가 한다라고 응답을 했다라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뭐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어, 기업들이 마케팅 조사를 수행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우리나라의 마케팅 조사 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마케팅 조사를 하고 있는 여러 마케팅 조사 업체들은 대표적으로 닐슨 코리아, 한국리서치, 한국갤럽, 칸타, 티엔에스 코리아 등이 있다라고 해요. 기업은 유능한 회사를 객관적으로 선택한 다음에 한번 선택한 회사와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이렇게 기입되어 있습니다. 닐슨, 그리고 뭐 한국리서치, 갤럽과 같은 회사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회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이 보통 하는 거는 사회조사죠. 그러니까 마케팅에 국한된 조사뿐만 아니라 이 범위를 확장해서 지지율 조사라던가, 그쵸? 어, 닐슨 같은 경우에는 시청률 조사라던가 와 같은 여러 조사들을 수행하고 있는 그런 기, 기업들입니다. 어, 아래에는 이제 닐슨과 한국리서치의 홈페이지 내에 있는 이 조사를 할 때의 어, 안내사항에 대해서 제가 캡처를 해서 가지고 왔어요. 그렇죠? 이렇게 회사에 대한 소개들을 쭉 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업체들은 꽤나 규모가 큰 조사 업체들이죠. 어, 우리가 네이버에서 마케팅 조사 업체를 검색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전문적으로 마케팅 조사를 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한 곳인 엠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자, 엠브레인 패널 파워라는 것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자, 백삼십만 명의 패널이 활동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때 이 패널이라고 함은 이 엠브레인에서 조사 의뢰를 받았을 때 이들이 조사를 할 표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백삼십만 명 중에서 우리 조사 목적에 맞는 표본을 또 선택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들을 대상으로 어, 마케팅 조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만큼 많은 풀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 엠브레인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엠브레인, 엠브레인에서는 단순히 마케팅 조사뿐만이 아니라 어, 우리가 논문을 쓰기 위해서 어떤 설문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할 때도 그와 같은 업무도 함께 맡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마케팅 조사의 단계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자, 마케팅 조사는 이와 같은 흐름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먼저 조사 목적을 정의하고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조사를 설계하는데 이 설계하는 과정에서는 조사의 성격을 규정하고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수집할 것인가, 그리고 수집 도구를 결정하고 표본을 선정하는 과정이다. 그렇죠? 우리가 앞으로 다룰 내용에서는 이 조사의 설계 쪽에서 꽤나 많은 시간을 할애할 예정이에요. 다음으로 조사를 실시를 하는데 이때는 이 조사를 하는 사람들을 조사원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어, 조사원을 선발하고 교육하는 것, 그리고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 검증을 하는 것, 데이터 파일을 작성하는 것 등등이 이 조사의 실시 과정에 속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모아진 데이터를 분석하고 결과를 해석하는 과정이 있을 테고요. 이를 토대로 해서 대안을 선택하고 그리고 실행하는 것, 그리고 그 결과를 평가하는 것까지가 이 마케팅 조사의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아야 주의해야 할 점 중에 하나가, 자, 막 데이터를 분석하고 결과를 해석해서 그 결과를 제시를 하면 이 결과가 마케팅 전략을 이야기해 주지는 않다라는 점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와 그 결과를 전문가가 해석한 것은 어떤 현상에 대한 기술이라던가 뭐 인과관계에 대한 설명이지 이게 전략 그 자체가 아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 조사 결과를 토대로 해서 이에 맞춰서 보다 혁신적이고 어, 좀 더 대중의 호응을 이끌 수 있는 마케팅 전략을 구상을 하는 그런 업무가 남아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어, 가장 먼저 조사 목적을 정의하고 필요한 정보를 파악하는 단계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 여기서는 롯데제과의 가나 초콜릿이 마케팅 조사를 했던 사례를 가지고 요 조사 단계를 쭉 따라가는 그런 프로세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롯데의 가나 초콜릿에게 있어서 그 당시의 마케팅 문제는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되찾는 것이었다라고 해요. 롯데 가나 초콜릿이 이 마케팅 조사를 실시하는 그 시점에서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슈샤드라는 새로운 오리온의 새로운 초콜릿 상표가, 초콜릿 브랜드가 가나 초콜릿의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자, 그래서 조사 목적은 무엇이냐? 새 광고 캠페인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었다. 음, 그래서 필요한 정보는 자, 소비자들이 우리 가나와 슈샤드의 차이를 느끼고 있는가? 그리고 가나와 슈샤드의 속성들 가운데서 어떤 것이 가장 크게 어필하는가? 그리고 가나와 슈샤드의 각각 높은 애호도를 갖고 있는 소비자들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가? 와 같은 이런 정보들을 수집하고자 한 것이죠. 자, 그래서 다음으로는 조사의 설계 단계예요. 자, 앞서 우리가 조사의 설계 단계의 첫 번째는 조사의 성격을 규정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바 있었죠. 자, 조사의 성격을 규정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있는 이런 도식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요 마름모꼴에 있는 질문에 답을 해보아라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조사 목적이 명확한가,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를 조사자가 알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아니, 그렇지 않다. 우린 아무것도 모르겠고 지금부터 이제 생각을 해볼 거야 라고 했을 때는 no로 가서 탐색적 조사를 하는 것이고, 자, 우리가 어떤 조사를 할 것인지에 대한 목적이 명확하고 어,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yes, 그렇다 쪽으로 가서 다음 질문에 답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조사가 인과관계를 파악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다. 인과관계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원인과 결과. 그러니까 어떤 원인에 의해서 특정한 결과가 나타났다라는 조사를 하고 싶은 것이냐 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어, 기술적 조사로 가는 것이고, 아, 그렇다. 우린 인과관계를 파악하는 게 목적이야. 자, A가 발생했더니 갑자기 이게 B에 영향을 미쳐 라는 걸 보고 싶어 라고 했을 때는 인과적 조사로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이후에는 의사결정을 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좋아요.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 다음 강의에서는 이 탐색적 조사, 기술적 조사, 인과적 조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부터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